가장 맛있는족발은 그래서 끝물이야. 근데 이상하죠? 쥐 사건, 위생법 위반 75건, 가맹점 수 감소, 누가 봐도 무너졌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왜 순이익은 매년 올라가고 가맹점당 수익률은 업계 1위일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브랜드가 위기 속에서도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운영 시스템의 핵심 구조, 다른 족발 프랜차이즈와 비교했을 때 가장 맛있는 족발만이 갖고 있는 수익률 차이의 이유, 광고비를 줄이고도 매출을 올릴 수 있었던 진짜 전략, 그리고 소비자 불신을 다시 신뢰로 바꿔낸 브랜딩 회복 방식까지 하나하나 알 수 있습니다. 가장 맛있는족발의 뿌리는 1973년 서울 사당동에서 문을 연 작은 족발집 한양왕족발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최종환 대표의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40년 넘게 한 자리를 지켜온 이곳, 족발 하나에 인생을 건 집안의 철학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공간이었죠. 최 대표는 어릴 적부터 족발집을 도우며 자연스럽게 발을 들였습니다. 현장에서 고객들의 반응을 유심히 관찰한 그는 대부분의 손님들이 식은 족발보다는 따뜻하고 촉촉한 족발을 선호한다는 점을 파악합니다. 그래서 그는 주문 즉시 13가지 한약재로 3시간 이상 끓인 육수에 푹 삶아 따뜻하게 제공하는 당일 삶은 족발 시스템을 도입하는데요. 이 조리법은 전통의 장점을 살리면서도 현대 소비자의 입맛을 정확히 겨냥했고 첫 매장부터 하루 수백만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대박집으로 떠오릅니다. 손님들은 마법의 맛, 중독성 있는 식감이라 부르며 열광했고 이는 곧 가장 맛있는족발만의 정체성이자 차별화 요소로 자리 잡게 되죠. 최 대표는 지금도 육수, 소스, 숙성까지 전 공정을 직접 챙기는데요. 이 고집과 장인 정신은 훗날 프랜차이즈 시스템에서도 브랜드의 가장 큰 무기가 됩니다. 서울 직영점의 성공을 계기로 2012년 본격적인 프랜차이즈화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최 대표의 목표는 단순히 가맹점을 늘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디서 먹든 같은 맛이어야 한다. 이 원칙 아래 그는 전국 어디서나 동일한 품질을 낼 수 있는 인프라를 먼저 구축하죠. 그 핵심은 바로 경기도 수원에 설립한 약 300평 규모의 소스 공장이었습니다. 전국 모든 가맹점에 동일하게 공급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한 것인데요. 덕분에 지역에 상관없이 일관된 맛과 품질을 유지할 수 있게 됐죠. 자, 조리 방식 또한 효율적으로 설계됐는데요. 본사에서 공급한 비법 육수와 소스를 활용해 매장에서는 신선한 생족을 직접 삶아내는 방식입니다. 덕분에 복잡한 요리 경험이 없어도 누구나 일정한 맛을 구현할 수 있었고요. 창업 비용 역시 현실적인 수준에서 설계되어 있는데요. 가맹 창업 비용은 평균 약 1억 2천만 원으로 점포 임대료, 인테리어, 장비, 초도 물류, 교육비까지 모두 포함된 금액입니다. 반면 가맹점의 월평균 매출은 2023년 기준 5,210만 원, 월평균 순이익률은 약 17.4%, 즉 월 908만 원 수준의 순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상위 매장의 경우 월 1천만 원 이상의 수익도 가능해 동종 업계 대비 높은 수익성과 안정성을 갖춘 구조로 평가받고 있죠. 본사는 가맹점의 성공을 위해 초기부터 밀착 지원에 나서는데요. 매장 오픈 시 슈퍼바이저가 현장에 상주해 매출이 안정될 때까지 운영을 돕고 상권 분석부터 지역 맞춤 마케팅, 직원 교육, 원가 절감 전략까지 운영 전반을 실무 중심으로 직접 전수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실제로 수치로 입증되고 있는데요. 가맹점 수 기준으로는 2021년 412개, 2022년 405개, 2023년 395개로 전국적으로 400개 안팎의 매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으며, 해당 기간 동안의 총 매출은 각각 86억 원, 89억 원, 87억 원 수준입니다. 본사의 영업이익은 2021년 46억, 2022년 64억, 2023년 61억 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더 놀라운 것은 당기순이익으로 2021년 39억, 2022년 53억 원, 2023년 60억 원을 기록하며 21년에서 23년 당기순이익 증가율이 53.8%라는 업종 내 최상위 운영의 안정성과 수익성을 가진 구조입니다. 특히 이 브랜드는 가족 창업과 부부 창업 성공 사례가 많기로 유명한데요. 이처럼 높은 수익성과 안정성, 그리고 직접 운영에 최적화된 구조 덕분에 가장 맛있는 족발은 은퇴자, 창업, 초보자 사이에서도 꾸준히 선호도 높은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익 구조는 타 족발 프랜차이즈들과 비교했을 때도 더욱 뚜렷하게 드러나는데요. 주요 브랜드의 광고비, 추이와 월평균 매출 변화를 비교해서 전략 성향과 효율성을 파악해 보겠습니다. 먼저 마왕족발은 2016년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해 마이프차 기준 전국 약 246개 매장을 운영 중이며 2024 가맹하고 싶은 프랜차이즈 300 외식 부문 상위 브랜드로 선정될 만큼 브랜드 성장성과 운영 효율성 면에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케팅 투자 효율성 면에서는 아쉬운 결과가 나타나는데요. 2021년부터 3년 연속 40억 원이 넘는 광고, 판촉비를 집행하며 공격적인 마케팅 전략을 유지해왔지만 월평균 매출은 오히려 2021년 3,878만 원에서 2023년 3,530만 원으로 하락했습니다. 즉, 지속적인 광고비 투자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인 매출 증가로 이어지지 못했다는 점에서 마케팅 전략의 재점검이 필요한 상황이죠. 한편 족발 야시장은 2019년 142개였던 매장이 마이프차 기준 약 253개로 늘어나며 5년 연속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광고비 지출 추이를 보면 2021년 12.6억 원에서 2023년 8.9억 원으로 줄었고, 이와 함께 월평균 매출도 5,225만 원에서 4,597만 원으로 12% 감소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중상위권의 매출을 유지하고 있어 브랜드 자체의 기초 체력이 탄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향후 마케팅 강화 등 추가 전략을 통해 반등 여지도 충분한 브랜드로 꼽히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가장 두드러진 성과를 보인 브랜드는 단연 가장 맛있는 족발입니다. 2018년 이미 388개 매장을 돌파했고 2025년 현재까지도 전국 370개의 매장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며 족발 프랜차이즈 중 최대 규모를 유지하고 있죠. 특히 주목할 점은 광고 효율성인데요. 2021년 8억 7천만 원이던 광고비를 2023년엔 3억 3천만 원으로 60% 이상 줄였음에도 월평균 매출은 오히려 4,704만 원에서 5,210만 원으로 10.7% 상승했습니다.
이는 브랜드 충성도, 제품력, 운영 시스템 등 전반적인 경쟁력이 뛰어나다는 의미하죠. 가맹점 수는 다소 줄었지만 점포당 수익성은 여전히 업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고요. 무엇보다 이 브랜드의 강점은 외형적인 성장뿐 아니라 본사와 점주가 함께 성장하는 구조, 그리고 매출, 수익, 지속성이라는 세 가지 요소가 균형을 이루는 운영 체계에 있는데요. 바로 이 점이 가장 맛있는 족발을 누구나 창업할 수 있고 실제로 성공 가능성도 높은 브랜드로 만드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하지만 눈부신 성장을 이루는 과정 속에서도 결코 가볍지 않은 과제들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바로 반복적으로 제기된 위생 논란과 그로 인해 생겨난 소비자의 불신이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에 따르면 2017년부터 2021년 8월까지 가장 맛있는 족발은 족발 프랜차이즈 중 식품위생법 위반 건수 75건으로 업계 최다를 기록했죠. 이는 원할머니 보쌈, 놀부보쌈, 장충동 왕족발, 마왕족발 등 다른 주요 브랜드에 비해 2배 이상 많은 수치입니다. 위반 내용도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는데요. 위생교육 미이수, 유통기한 경과 제품 사용, 이물 혼입, 건강진단 미실시 등 기초위생관리에서의 반복적 문제가 다수 지적됐고요. 그 결과 복통, 구토, 설사 등 실제 증상 사례까지 보고되며 소비자의 불안은 점점 커져갔죠. 그리고 2020년 12월 브랜드 이미지에 결정적인 타격을 준 사건이 발생합니다. 서울 상암 디지털점에서 배달된 반찬통 안에서 살아있는 쥐가 발견된 이른바 쥐 족발 사건이었는데요. 커뮤니티와 언론 보도를 통해 순식간에 퍼졌고 브랜드는 극심한 이미지 훼손을 피할 수 없었죠. 식약처와 마포구 보건소의 조사 결과 쥐는 외부 환풍구를 통해 매장에 침입해 조리대 위로 올라온 정황이 확인됐고 해당 매장은 즉시 영업정지 및 시설 보수 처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본사의 SNS 댓글 차단과 이벤트 중단 등 소극적인 대응이 이어지며 비판을 받았죠. 이후에도 소비자 리뷰에서는 고기의 잡내, 불친절한 응대 등 품질과 서비스 관련 불만이 꾸준히 제기되며 위생점검과 본사의 관리 체계에 대한 의문도 남았고요. 결국 가장 맛있는 족발은 빠른 성장과 브랜드 확장에는 성공했지만 기초적인 위생 시스템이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한 대가로 브랜드 가치와 신뢰에 심각한 균열을 경험해야 했는데요. 하지만 이 위기를 기점으로 가장 맛있는 족발은 본격적인 체질 개선에 나서는데요. 2024년엔 아시아 브랜드 연구소가 선정한 K브랜드 톱7 한식 부문 1위에 오르며 브랜드 가치, 소비자 만족도, 충성도, 경쟁력 등 다양한 항목에서 최상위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매장을 늘린 결과가 아닌데요. 브랜드 방향성과 운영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점검하고 실질적인 변화에 나선 결과죠. 현재 가장 맛있는 족발은 기본에 충실한 족발이라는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변화하는 소비자 요구에 맞춰 신메뉴 개발과 전략 다각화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냉채족발, 불족발, 흑마늘, 보쌈 등 건강과 트렌드를 반영한 메뉴들을 꾸준히 선보이고 있으며, 최근에는 피트니스 소비자를 겨냥한 단백질 강화 메뉴도 준비 중입니다. 또한 위생과 투명성에 대한 소비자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매장 평가 시스템, 고객 피드백 반영, 서비스 품질 관리 등을 강화하고 있고, 일부 매장에선 식재료 원산지 공개나 조리 과정 SNS 공유를 통해 신뢰도를 높이고 있고요. 운영 방식 또한 점주와 함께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수평적 파트너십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한 가지 철학이 있습니다. 족발은 오래된 음식이지만 방식은 새로워야 한다. 이 브랜드가 지향하는 건 족발이라는 전통 음식을 더 많은 세대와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진화시키는 일이죠. 사실 족발은 한국만의 음식이 아닙니다. 독일의 슈바인스학세나 아이스바인, 폴란드의 골롱카, 이탈리아의 잠포네, 그리고 필리핀의 크리스피 파타, 태국의 카오카무, 일본의 테비치까지 세계 곳곳에서도 비슷한 부위와 조리법으로 즐기는 요리가 존재하는데요. 족발은 세계적으로도 익숙한 음식이라는 점에서 가장 맛있는 족발의 전통의 재해석 전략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 확장성 면에서도 주목할 만합니다. 익숙하지만 새롭고 평범하지만 특별한 족발. 가장 맛있는 족발의 다음 행보는 한국 외식 산업이 나아갈 길을 보여주는 하나의 이정표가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빠르게 성장했지만 위기를 딛고 다시 일어선 이 브랜드, 앞으로도 업계 1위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족발 브랜드는 어딘가요? 혹시 직접 경험해본 족발집이 있다면 맛이나 분위기, 서비스 등도 함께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시면 다음 콘텐츠 기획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